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5페이지에 있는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리이까 옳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와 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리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다 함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평안히 안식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새벽 첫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 하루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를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충분히 누리며 세상 속에서 나누어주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께 기도의 제목뿐만 아니라 귀한 예물들 드리는 손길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성화 장로님과 김미자 권사님, 한상천 집사님과 최명주 권사님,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 귀한 예물로 드리오니 주님께서 드리는 그 기도의 제목들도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응답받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소망을 품고 나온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과 신앙적인 초점을 맞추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천국 시민으로서의 올바른 이해라고 하는 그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 13절 말씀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이 나오지요. 성경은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말씀을 책 잡으려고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갖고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밝히기를 바리새인과 헤롯당원 중에서 즉 엄선한 사람들을 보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무엇을 말할까요? 바리새인은 율법을 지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헤롯당원은 헤롯과 로마의 법을 지지하는 사람들이죠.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신념이 아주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어찌 보면 세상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전혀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금 문제만 하더라도 정반대의 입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율법에 철저히 지킨다라고 스스로가 자칭했기 때문에 로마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좋게 볼 리가 없었습니다. 반대로 헤롯 당원은 로마의 덕을 톡톡히 보는 사람들이니 당연히 로마에 협조하고 세금도 잘 바쳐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전혀 상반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상대하려고 하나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온 두 부류의 사람들이 14절과 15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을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참 하나님을, 예수님을 참 귀하고 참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치 설탕말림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어지는 가운데 질문이 할까요 말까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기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변을 두 가지로 정해놓고서는 이 가운데 어떤 것을 선택하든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했을 것입니다. 바치지 말라라고 했으면 헤롯 당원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예수님을 반역자로 고발할 것이었습니다. 바치라고 말한다면 바리새 사람들이 율법적으로 옳지 않다라고 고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악한 마음을 알고 계셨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전을 사람들에게 보이시면서 16절 말씀에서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묻습니다. 이어진 17절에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의 자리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 가운데 불립니다. 또한 이 나라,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즉, 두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세상의 일을 하면서도 믿음 생활도 해야 하는 두 배의 부담감을 가지고 있죠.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그 시간을 오로지 세상 일에만 쏟아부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기도와 예배도 드리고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 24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데 두 가지 역할, 두 가지 일을 해야 한다면 어려울 수밖에 없겠지요. 때론 힘들다고 여겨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 까닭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맡김입니다. 그리고 나의 능력과 나의 한계 그 이상의 것을 이끄시는 주님께 의지함입니다. 어린아이랑 같이 시장을 가면 참 재미난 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부모랑 같이 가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부모한테 이야기합니다. 장난감부터 간식까지 자기가 가진 것은 하나도 없는데 왜 부모한테 가갖고 마치 밀린 영수증 들이대면서 이야기하는 것 마냥 아빠 이거 사주세요, 엄마 이거 사주세요 하면서 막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걸 왜 가져야 되는지까지 이유를 열심히 말합니다. 그럼 부모된 마음에서 이 아이가 갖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온당하다 싶으면 이 아이에게 있어서 아낌없이 베풀어줍니다. 왜일까요? 부모니까요. 부모니까 이 아이에게 마음껏 베풀어주는 겁니다. 자기가 없어도 주실 것을 믿고 말하는 이 아이에게 거리낌 없이 마음껏 베풀어줄 수 있는 그런 부모의 사랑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랑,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세상 속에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것만 갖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말하고 주님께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이 새벽의 시간, 특별한 시간입니다. 공급받는 시간입니다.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내 삶과 내 방향이 올바른지 정확하게 조절하는 시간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사람도 연이어서 등장하고 있는데요. 앞서 바리새인이 율법을 붙잡고 헤롯 당원 사람들이 로마법을 붙잡고 있다면 사두개인은 다른 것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자기식의 신앙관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적인 존재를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람이 죽은 후에 부활하는 것을 믿지 않았기에 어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이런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사두개인들도 예수님을 향해서 곤경에 빠뜨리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20절부터 23절 말씀 속에서 7형제가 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으면 다음 사람이 상속을 잇기 위해서 맏이의 아내를 취하는 유대인의 상식을 언급하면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칠형제가 한 여자를 취하였다가 다 죽고 나중에 이 여자마저 죽은 다음에 나중에 부활하게 되면 이 아내는, 이 여자는 누구에게로 돌아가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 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하고 있다라고 밝히시며 그들이 잘못 알고 오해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어지는 말씀 통해서 밝히십니다. 특히 26절 있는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심을 밝히시면서 이때 과거에 죽은 사람처럼 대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형으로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들의 육신은 이미 죽었지만 영혼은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의 곁에서 함께 있다라고 하는 성경적인 관점을 밝혀주는 겁니다. 사두개인들이 오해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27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되겠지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신앙은 부활의 신앙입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세상 다른 종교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말하고 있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종착역이 어딘지도 모른 채 표류하고 있는 배가 아니라 정확한 목표를 향해서 거침없이 바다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항해하는 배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여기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죽기 전에 모든 것을 누리고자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는 우리들은 아둥바둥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아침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나온 여러분, 이 새벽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소망합니다. 율법과 상식과 세상의 것을 붙잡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을 붙잡고 잠시 있다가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위해 살아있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세상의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당해야 될 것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하지 못하오니 주여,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능력과 시간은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믿는 자에게 부활이라는 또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게 하옵시고, 잠시 있다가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향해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나아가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각 가정과 우리의 자녀를 향하여서 그리고 우리의 이웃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주 안에서 열매 맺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땅에 이 청량리 지역에 청량리 교회를 세워주신 가운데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런 사명 허락하여 주셨음을 믿사오니 이 시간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축복하며 우리의 사명을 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들 잘 감당함을 통하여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 안에서 웃음과 감사함으로 풍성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